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차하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가장 교체하기 어렵다는 이 가죽밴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반적으로 이런 메탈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다 홈이 있어 가지고 교체하기가 굉장히 쉽잖아요. 하지만 이런 가죽밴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렇게 러그 사이가 틈이 없는 가죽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교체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밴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일단은 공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이런 공구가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커트칼로 써도 되는데 솔직히 저는 안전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커트칼을 잘 이용을 하진 않습니다. 네. 그리고 어떻게 교체를 하냐면요. 일단은 가죽이 무지 단단한 게 있을 거예요. 틈이 없고 단단한 게 있을 거예요. 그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이 가죽을 부들부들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네. 이게 대부분 가죽을 시계를 잘 안 차다 보면 가죽이 딱딱하게 굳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눌러 주셔서 연하게 가죽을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만약 내 가죽이 너무 두꺼워 가지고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눌러줘도 연해지지 않으면 이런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 하셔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하시면 이게 가죽이 부들부들해집니다. 이게 너무 헤어드라이기를 이용을 하시면 가죽이 손상되거나 시계가 손상될 수 있으니까 되게 주의하셔서 조금만 단시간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가죽이 좀 말랑말랑해졌다 싶으면 이 공구를 이용해서 이 가죽을 밑으로 내려주시고 틈이 좀 생겼잖아요. 그 사이에 공구를 이용해서 이 스프링바를 걸쳐줍니다. 그 상태에서 공구랑 가죽이랑 함께 아래로 내려줍니다. 그러시면 이렇게 쉽게 빠지죠. 마찬가지로 이쪽도 연하게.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밴드 사이즈가 23mm라서 굉장히 크고 두껍습니다. 그래가지고 엄청 단단해요. 제가 이거 착용도 잘 안하는 편이라 가지고 더 그런데, 일단은 <clears throat> 똑같이 이런 식으로 연해지면 꾹 눌러주면 아래로 내려갑니다. 이 상태에서 또 틈이 생기잖아요. 꽂아주시고 아래로 힘껏 당겨주시면 이렇게 간편하게 이렇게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정말 쉽죠? 이게 원리만 알면 교체하는데 정말 상처도 밴드 손상도 안 입고 굉장히 편리하게 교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다른 밴드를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12시 부분에 이 버클 부분이 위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러그 홈이 있는데요. 이 스프링 바 아래쪽을 껴주세요. 그리고 손가락이나 이런 막대를 이용해서 힘껏 눌러서 재빠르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. 안 들어갔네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힘껏 눌러서 안쪽으로 재빠르게 넣어주세요. 네, 체결이 됐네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러그 홈에다가 이 스프링 바를 꽂아주시고 중간에 손가락을 잘 잡아주신 다음에 이 스프링 바를 꾹 누르신 다음에 안쪽으로 재빠르게 밀어서 넣어 주셔야 합니다. 네, 됐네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편하고 쉽게 줄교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밴드 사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여기 위에 링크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이 있거든요. 자세한 영상으로 찍어놨으니까요. 위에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 네, 시계 밴드를 쉽게 체결했고요.
네, 이상으로 가죽 밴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